자, 하나, 둘. 하나, 둘. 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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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뽀빠이 신배 구경 좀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넓네. 2층. 날씨 좋습니다. 간식도 많고 마음껏 드시면 되겠네요. 야, 오뎅.
잘 갔다 오세요.
갔다 오세요. 자, 선실 한번 가볼까요? 와, 이게 멋지네요. 와. 자, 내려봅시다.
도다리 왔다.
하나,
크게, 크게.
자, 하나, 둘. 어이구. 자, 해줄게. 하나, 둘.
오네.
오지. 손으로 해야 온다. 이게 낚싯대로 해가지고는 몰라, 이게.
낚싯대나 좀 헷갈리지. 이게 꿀렁꿀렁 하는 것 때문에. 오, 저도 하나 올랐다.
자, 하나, 하나, 둘.
야, 씨, 나는 안 찍어주네.
하나, 둘.
안 크다.
자, 하나, 둘. 야, 뽀빠이피싱 세배 타고, 세배 탔는데 도다리 많이 잡아가야 될 건데. 저번에도 꽝이고 이번에도 꽝이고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
갑니다.
열심히 하시네. 도다리가 안 나와요, 도다리가. 와, 사진, 지금 사진 찍으세요. 와, 문어 큽니다. 문어 한번 잡고 올게. 문어 한번 더 잡고 올게. 배 옮긴단다, 씨. 와, 힘들어 죽겠구나. 이동. 잡아가 됐든 뭐가 됐든 잡아야 될 낀데. 또, 씨, 꼴방, 어? 또 꼴방을 해 집에 가겠네. 문어 잘 지키고 있다, 내가. 특이하지? 야, 있다.
이 자리가 좋네. 딱 해보 가려주고.
아니, 고기였다, 고기.
아, 바닥 걸렸다.
고기였는데. 원두 편대함 주무세요. 추 달고 여기다가 도래가지고 애기 두 개 달고, 여기다 가지채비로 한 개 지렁이 하나 달고. 아, 그치.
아, 더워지네. 아, 더워.
오늘도 꼴 맞추고 가겠네, 딱 폼이. 오늘도 꼴방이야. 아휴.
그래가 나중에 큰 거 한 마리 잡는다 이거.
아니다, 얘 도다리 못 잡은 사람 얘 있다, 여기.
<laughs>
누구?
여기.
사장님요.
저는 이 뭐 잘 잡은 거 아닌데.
잡았다 이 문어.
문어 저쪽에서 왔잖아.
해라고 인데, 하정이 지금. 재훈씨 한 마리 했지?
꽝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동료 있네.
가야죠.
같이 가자. 같이 가자. 내가 그래, 도다리를 안 할랬어, 그래, 내가. 또 재작년에도 꽝 치고, 작년에도 꽝 치고. 그래, 계속 꽝이에요. 몇 년째. 맞죠? 이 도다리, 낚시 잘하는 사람들은 도다리 못 잡아요. 힘들어. 도다리가 안 돼, 도다리가. 거긴 그래도 그늘이라서 좀 나아. 여기는 땡볕에 꼴방 치고 있다니까. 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 자기 그래도 그늘에서 꼴방은 시원하잖아. 추워서 지금 여기 몸 대피로 나온 거고, 우리는 지금 펄펄 끓는다, 끓어, 그냥.
예, 올리세요. 이동합니다. 예, 샷이 됩니다.
자, 포인트 넘겼고, 이제 또 잡아봅시다. 이제 많이 잡아야지. 밥사진 한번 찍자.
밥을 놔야 되니까.
밥 먹고 나서는, 에이, 숨을 거 없네, 이러면서. <laughs>
안 먹어. 입에 막 쪼장하고 다 발라가지고.
왜 이러는 걸까요?
자, 다시 점심 먹고. 이제는 고기 잡아야지.
야, 문어 진짜 안 도망가네. 야, 선배님 저도 안 넣어라, 저기. 이거 저.
아, 안 돼. 이것 때문에 유튜브에 못 올린단 말이야.
살아나라, 도달, 도달.
쏨뱅이네.
양쪽 다 선뱅인데 나는 그거라도 많이 가면 좋겠는데. 또 들고 왔다, 지금. 여기, 여기 놔라. 아, 저기 놔라. 많이 갖다 놔라. 다 구이하게. 아, 놀래라, 씨.
아니, 저 높이. 다 갖다 놔.
목줄이 어디 아팠어?
여기 와.
우와, 크다, 제일 크다.
내 거다 했대, 분명히. 분명히 아니면 내 거였다.
제일 큰 거 같다.
자, 하나, 둘. 사모님이 4자로 만들어줄 겁니다, 그거를.
뭘 두 개 때문에 갖다 놔.
저 왕눈이 위에 또 내려가고 있네요.
왕눈이?
뜰채 없나? 떠줄 수 있을 것 같은데. 쇼, 쇼, 쇼. 하나 걸었다. 하나 걸었다. 하나 걸었다. 하나 걸었다. 하나 걸었다. 하나 걸었다. 어디 갔노? 또 한 놈 더 어디 갔노? 또 걸었다. 또 걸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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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, 두 마리 다 걸어 올린다. 아, 안디 왕눈이야. 왕눈이. 올여름에 문어 많이 잡게 해주려고 이거 왔네. 용궁에서 왔네. 안 걸라고 안 걸라 했는데. 니는 왜 왔니?
네, 올라세요. 이동합니다.
이동합시다. 잡을란다. 줄 풀어봐요. 형, 줄 풀어라. 됐다. 아. 잠깐만, 내 낚시도 내가 너. 빠졌는가 봐.
아니, 안 거들어 올려놨나?
어. 못 찾는다.
이런.
줄 자르고, 걸쳐 있었지.
와.
근데 돌아서고 나니까 없네.
줄 잘라놨는데 저기 빠질 수가 있네.
그러게요. 이게 텐션이 없어가지고 바람 때문에.
그러니까, 텐션이 없어. 힘이 없었겠지. 끝났다. 배가 갔는데 뭐, 못 찾는다. 아이고, 뭐, 채비 정리 안 해줬네. 나 좀 전에 순간 내 자리가 아닌 줄 알았다. 낚싯대가 없길래. 내 자리 아니었나? 이러면서 순간적으로 1초 동안 내 자리가 아니었.
아, 낚시 제법 붙네.
아니야, 낚싯대 바다에 넣어보면 돼요.
바다에?
네.
바다에.
바다에, 낚싯대 바다에 들어갔는데.
이하다가 빠뜨렸어.
그러면 건져야지.
여기서? 아니요.
아.
아까 우리 출발하기 직전에. 출발 막 하고 이제 나서 이제 보니까 없어.
근데 문어 야간문어 하지 않았나?
예?
문어 야간문어 하지 않았나?
예.
그럼 7월달은 주간하고 8월달은 야간하고 이랄까?
글쎄요.